진정한 회개란, 여러분 오늘 여기서 시작하는 우리의 가슴을 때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진리의 말씀 앞에 가슴을 부둥켜 안고 돌아가는 여러분의 길에서 여러분의 변화가 일어나야 하고, 여러분의 가정에서 더러운 짓 끝나야 하고, 민족 앞에 부끄러웠던 우리의 삶이 완전히 돌이켜지는 결과로 이어져야 하는 시작인 것입니다. 오순절날 하나님의 말씀이 불같이 성령으로 임할 때 사람들이 외친 말은 외마디였습니다. 형제들아, 우리가 어찌할꼬? 주여 주여 하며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했고 성전의 예배를 드리러 왔지만 그 더럽고 추악한 우리의 죄악이 끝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짓을 한 결과인 것을 알고 형제들아 우리는 어찌할꼬 통곡했습니다. 그게 바로 우리가 아는 오순절 이 신약교회를 가능하게 했던 오순절 부흥의 역사였습니다.